발언 괜찮은 것 같아요.
부정선전물이었어요. 부정선전물.
네, 안녕하세요. 청년 주거권 보장과 청년 주거 불평등 완화를 위해서 활동하는 민달팽이 유니온입니다. 코로나19가 대한민국을 강타한 직후 2020년 부산을 시작으로 서울에서도 청년 월세 지원 정책이 시행되었고, 이를 반기며 신청한 청년들은 무려 총 34,201명이었습니다. 지원 규모인 5,000명보다 7배 가까이 많은 규모였습니다. 신청한 청년들의 평균 소득은 131만 원, 평균 지출하고 있는 월세는 약 37만 원이었고, 보증금은 1천만 원 이하가 70%였으며 5명 중 1명은 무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중 7분의 1인 단 5천 명만이 추첨을 통해 선정되어 월세 지원 정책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7분의 6에 해당하는 청년들, 그리고 미처 지원하지 못한 청년들이 겪고 있는 주거비 부담은 시가 미처 포용하지 못한 영역에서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2만 명을 대상으로 지원 규모를 확대했으나 여전히 신청한 청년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추첨으로 뽑힌다는 사실에 허탈한 웃음을 짓곤 합니다. 왜냐? 이것 말고는 어떠한 주거비 정책도 없으니까요. 이렇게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와중에 청년이 지금 당장 처해 있는 월세라는 무게를 감당해주는 정책 하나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대부분 세입자로 살고 있는 청년들은 이 판에 끼기는커녕 영끌 지형이 강조되는 동안 당장 1천만 원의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전전긍긍해하는 불안을 겪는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대 양당이 들끓는 부동산 민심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사이 허덕이고 고군분투하는 청년들의 일상은 지워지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최저시급과 주 52시간 제도를 굉장히 비현실적이라고 말하면서 청년 보조역을 공개 모집한다는 윤석열, 당신이 아는 청년은 과연 누구입니까? 국민의힘이 얼마 전 청년 월세 지원 정책을 선심성 정책, 선거용 정책이라고 호도하면서 예산 전액 삭감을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11억 이상 집 가진 사람들에게 종부세가 고문이라며 종합부동산세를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닙니다. 지금은 종부세 전면 재검토의 때가 아니라 청년의 주거비 부담을 계속해서 개인의 몫으로 미루고 개인이 알아서 벗어나야 하는 일시적이고 특수한 소수의 문제처럼 다루는 시선 자체를 재검토할 때입니다. 청년을 호명하면서 영끌해서 한 달의 월세를 겨우 마련한 청년들이 조금이나마 숨 쉴 수 있도록 하는 청년 월세 지원 정책을 선심성 정책이라고 호도하고 아주 기본적인 주거비 지원 정책 하나 마련되려는 것은 맞고 종부세만 재검토하겠다고 하면서 어떻게 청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입니까? 어떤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는 것입니까? 최저시급과 주 52시간 제도가 비현실이라는 당신이 사는 현실은 과연 어떤 현실입니까? 고작 20만 원의 주거비 지원 정책과 주거복지 전달 체계, 가장 기본적인 노동의 안전망은 이렇게 바람 앞에 선 촛불처럼 위태로운데 6억 원의 양도 차익에 대한 3천만 원 넘는 세금은 이렇게 공고하게 보호받습니다.
청년 세입자의 부담은 함부로 다루면서 종부세 폭탄, 건보료 폭탄이라는 말로 소유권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행보가 청년의 미래를 저당 잡는 오발탄이 될 것만 같아 심히 걱정됩니다. 주거는 권리입니다. 노동은 권리입니다. 누구나 안정적으로 자신의 주거환경과 노동을 영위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저 빈곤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살지 못하는 사회라면 어느 누가 미래를 꿈꿀 수 있겠습니까? 오로지 자산가의 불안만 신경 쓰는 사회에서는 그 누구도 안전망에 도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회 안전망은 그저 비현실적이라는 말로 사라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렵게 달성한 시민들의 일상의 최저선을 무너뜨리려는 시도를 그냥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 상식을 거스르고 세입자 청년, 노동하는 청년을 기만한 윤석열 후보는 당장 사과하십시오. 이상입니다.
와.